홀리비스트 김대환은 더 이상 봉와비스트가 아닙니다. 태국 전지훈련으로 두 번이나 봉와직염에 걸려 경기에 나설 수 없었던 김대환이 팔월 이십삼일 블랙컴뱃 십오를 앞두고는 큰 변화를 줬다는데요. 십 승 무패 강자 마테우스 코레이라와의 대결을 앞두고 어떤 변화를 줬는지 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
피니쉬로 케이오로 이기고 싶었는데 안 돼서 팬분들께도 좀 죄송하고 스스로도 조금 많이 실망을 했습니다. 어 아무렇지 않다고 생각을 했는데 뭐 훈련을 못해서인지 진짜 링 러스트인지 긴가민가하네요. 어 체력적인 거는 오히려 뭐 삼 라운드 끝나고 오히려 체력이 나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. 뭐 스파링이나 뭐 이런 거를 전혀 안 하 안 하다 보니까 그런 감각 일 라운드 때 조금 많이 안 풀린 것 같습니다.
음, flying knee도 한 대 맞았었거든요.
어 충격이 있긴 있었는데 뭐 '어 큰일 났다.' 뭐 이런 생각이 들진 않았고요. 그냥 '어 그냥 한 대 맞았다.' 어 '정신 차리고 예 맞불 놔야 되겠다.' 이 생각을 했습니다. 속으로 내심 '아 연장 가면 좋겠다. <laughs> 아 그럼 끝낼 수 있겠다.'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죠.
근데 안타깝게도 연장은 못 갔네요.
맞습니다. 예.
이천십구 년이 마지막 승리더라고요.
아 그쵸. 그 원 챔피언십에서 플라이급 빼기 전.
그리고 이제 이번 패배로 오 연패가 됐더라고요. 또 전적으로 보면. 어때요? 그 기분은 어떻습니까? 좀?
원래 인제 프로 선수 생활하면서 한참 승리에 젖어 있을 때는 '아 나는 열심히 하지만 삼 연패하면 은퇴해야 되겠다.' <laughs> 생각을 그렇게 다짐을 했었는데 스스로 어떻게 만족스럽지 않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왔네요. 아직은 할 만한 것 같으니까 제가 뭐 소 뭐 포기를 못 하는 것 같습니다.
지난 경기는 패배는 했지만, 어, 이거 좀만 더 제대로 준비하면은 확실히 기량이 올라와서 경쟁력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계기가 됐겠네요.
예. 그렇죠. 사실 처음 태국 훈련 갔을 때는 제가 뭐 현역 때 다 잡아버리니까 '아 이거 전업 선수로 해야 되나.' <laughs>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두 번 이제 뭐 뭐 다치고 감염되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그때 좀 운동을 못 하는 시간이 너무 기니까 그때 좀 폼이 많이 죽은 것 같습니다.
이번에 태국은 안 가셨습니까?
아 예. 인제 두 번이나 그러다 보니까 와이프한테도 미안하고 또 이거 블랙컴뱃 팬분들한테도 죄송하고 뭐 그래서 '한국에서 스스로 해 보자.'라는 생각을 하려다가 빅마우스랑 싸우기 전에 한 삼사 일 전에 우연찮게 인제 그 격투이즘
<laughs> 아, 아, 네네.
<laughs> 그 나오는 거기에서 인제 최효준 감독님이 유저씨 감독님이 인터뷰하는 걸 봤는데 제 촉을 믿거든요. 근데 인제 인터뷰하는 말 하시는 모습을 뭐 몇 마디 들어봤을 때 뭔가 좀 진정성이 느껴지고 어 이 운동에 정말 막 많은 거를 걸고 또 희생하면서 투자하면서 이렇게 열정이 있고 또 전문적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같이 함께 뭐 합동 훈련도 하고 뭐 저 지도 좀 받고 싶습니다 이렇게 연락을 했더니 흔쾌하게 흔쾌히 또 오라고 해 주셔 가지고 그렇게 인연이 돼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그게 오월 육일 날 제가 시합했으니까 다다음 주 월요일부터 십구 일인가?
음. 그러면 얼마나 한 번씩 가셨어요? 일주일에 몇 번 정도?
일주일에 일단 스파링을 월, 화, 수 하고요. 목요일은 체력 운동하고 금요일은 이제 다른 데 보내시거나 하는 게 인제 그 체육관 스타일인데 이제 시합 준비 중인 선수들은 따로 하고요, 금요일 날.
음.
그래서 일단 월, 화, 수에 집중돼 있어서 집중적으로 가고 목요일은 자체적으로 하고 그리고 뭐 지난주 같은 경우는 이제 금요일인데 가서 운동했죠.
음.
네네.
어떻습니까? 그 이렇게 또 여러 선수들과 동료들과 이제 같이 훈련하는 건 굉장히 오랜만일 텐데 국내에서는.
지난 인터뷰 때 자체적으로 가능하다고 생각했는데 이 이 말씀 드렸는데 결과가 이렇게 되다 보니 저를 압박해 줄 제자들이 저를 압 압박해 주는 경우가 드무니까 그런 거에 대한 갈급 갈급함 때문에 인제 제가 뭐 태국을 가서 강한 선수들과 스파링을 하고 실전 감각을 갖추고 그랬었는데 유짓수 잘하잖아요. 하는 수영이랑 하면서 많이 도움이 되고 있고 또 태균이랑도 그 자주 하거든요. 근데 어 잘하더라고요 둘 다. 너무 잘해서 사실 뭐 해외 안 나가도 국내에서도 충분히 감각 연습도 되고 처음에 갔을 때는 '어우 제가 체력이 많이 없구나.'를 느꼈습니다.
음.
감독님이 기술도 많이 연습을 시키는데 기술뿐만 아니라 체력도 어 태국 못지않게. 그 블컴에 온 뭐 해외 선수 어떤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도 왔다 갔는데 여기서 체력 운동 한번 인제 선수부 훈련하더니 거의 오징어가 돼 가지고 저도 마찬가지 오징어였다가 지금 이제 좀 적응을 했고요.
그럼 이번에 세컨는 누가 들어가는 거예요?
원래는 인제 유재식 감독님, 최호준 감독님하고 함께 하려고 하고 있었는데 유짓수가 시합이 잡혔잖아요.
날짜 같잖아요.
같은 날이에요.
네.
<laughs> 그래 가지고 인제 차선책으로 저희 형님과 어 지난번 세컨 그대로.
음, 음,
움직임 이런 훈련이 뭐 거의 두 달 이상 해 가지고 거의 삼 개월이 인제 돼 돼가니까 감각? 제가 피니시 시키거나 방어하거나 체력적인 극한의 상황이든 이런 것들이 이제 연습이 많이 돼 있어서 그때는 지난 시합 때는 정말 러닝하고 웨이트하고 샌드백 치는 게 다였으니까 천지 차이죠.
음. 상대가 골든보이라는 어, 이름이 마테우스 코레이라라는 브라질 파이터고 전적이 십 승 무패예요.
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
이, 이 선수랑 싸우라고 이제 블랙컴뱃에서 오퍼를 줬을 때 어떤 느낌이셨는지.
처음에 인제 투신하고 붙으라고 했을 때도 그렇고 지금 이번에도 그렇고 "싸울 거냐? 저희가 생각 중인 선수가 있다." "누군데요?"라고 아 제가 안 물어봤습니다. 누가 됐든 어찌 됐든 단체에서 붙이면은 붙는 게 더 프로 파이터니까. 오퍼 주실 때도 사실 저도 상대를 늦게 알았어요. 저한테도 늦게 알려주시더라고요. 왜냐하면 그 미니게임을 하고 상대가 정해지는 거니까. 시합만 붙여주시면은 일 년에 네 게임 <laughs> 가겠습니다. 이렇게 했습니다. 예. 어 영상을 찾으려고 하는데 뭐 라이브 뭐 스트리밍 이런 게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찾은 거 영상 두 가지여 가지고 오래된 영상. 보니까 타격 무에타이 잘하더라고요. 펀치, 킥 잘 쓰고 레슬링도 힘이 좋아 가지고 짱짱하게 레슬링도 잘 넘기고 웰라운더고 다 잘한다. 케이오율은 좀 낮은 것 같아서 충분히 제 장점을 살려 가지고 좋은 시합 보일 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블랙컴뱃이 최근에 엄청 해외 강자들을 많이 불러오잖아요.
예.
팬들은 그걸 이제 걱정을 합니다. 한국 선수들이 경쟁력이 있을까? 그러니까 팬들이 그렇게 걱정할 일은 아니다.
걱정은 하셔야 되는데 <laughs> 걱정을 할 정도의 강자들이 데려오긴 하더라고요.
음,
다들 뭐 무패에다가 막 그런데 뚜껑 열어봐야지 안다. 한국이 얼마든지 대역전극을 보여줄 수도 있다.
음,
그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. 한국 지금 현재 수준이.
음. 그 블랙컴뱃 체육관에 좀 가장 친해진 후배는 누가 있습니까?
제가 성격이 워낙 다 좋아 가지고 <laughs> 뭐 일단 뭐 수영이랑 훈련을 많이 하니까 수영이랑도 많이 친하고요.
<laughs>
뭐 태균이랑도 뭐 친하고 바이퍼랑도 친하고요.
음.
얼마 전에 아들 돌잔치 했는데 다 왔습니다.
아, 그래요.
UFC 감독님도 오고 예. 이게 체육관 분위기나 선수들 분위기 이런 게 보통 지도자를 따라가거든요.
음, 음.
저도 그렇고 최효준 감독님도 그렇고 예의 바르고 또 상대방을 열심히 필사적으로 하되 또 인제 배려하면서 부상에 대한 그런 부분에 조심하면서 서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이들 인성도 다 좋고 짱짱하게 하지만 또 부상이 오면 적고 다 친해져 가지고 서로서로.
그러면 앞으로도 블랙컴뱃 그 본관에서 계속 훈련할 생각이신 거예요? 완전히 녹아드실 생각이신 겁니까?
앞으로도 그럴 생각입니다. 특별한 일이 안 있지 않는 이상 뭐 너무 만족하고 있고 훈련도 만족하고 또 뭐 성향이나 성격이나 이런 것들이 잘 맞아 가지고 팀원들하고도 잘 맞고 감독님하고도 잘 맞아서 항상 웃으면서 행복하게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. 태국 안 가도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예.
아, 각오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뭐 얼마든지 이길 수 있는 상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또 반대로 말하면 또 짱짱합니다. 그래서 사실 신경도 쓰이고 좀 긴장도 되죠. 아, 좀 두근거리게 하는 상대. 지난번에는 사실 아, 요 정도는 이길 수 있습니다. 걱정 없습니다. 운동 혼자 해도 이깁니다. 라고 어떻게 보면 자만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자신감이라고 생각하실 수, 그 팬분들이 생각해 주실 수도 있는데 이번에 좀 긴장되는 상대라 정말 진중하고 더 열심히, 또 지난 시합 때도 제가 혼쭐이 났기 때문에 <laughs> 예, 진지하게 열심히 잘 준비할 수 있는 좋은 상대인 것 같습니다.
자, 연패를 끊을 자신감이 있으신 거죠?
어, 그럼요. 우리 기자님께서 의심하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아, 이제 은퇴하셔야죠.
<laughs> 아닙니다.
이런, 이런, 이런 거 아니죠?
믿습니다. 음, 홀리비스트 믿습니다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
음.